안녕하세요. 전현미의 찬양대 음악교실을 방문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난주인가요? <laughs> 제가 레슨 3로 가사 읽기 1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모음이 연결될 때와 자음이 모음으로 연결될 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이게 무슨 소린가 <laughs> 여러분들이 말씀하실 것 같은데요. 저희들이 가사를 책으로 읽다 보면 숨쉬기 있잖아요. 띄어읽기. 여기 예를 들어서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계속 뛰지 않고서 읽게 되면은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는 걸로 되잖아요. 근데 저희들이 띄어읽게 되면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가만히 이렇게 만약에 여기에 그 음표가 붙었다. 다 8분 음표나 4분 음표로 돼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게 음이라고 생각하시고 다 4분 음표로 되는 악보 많이 있죠. 아니면 여기에서 만약에 8분 음표, 8분 음표는 제가 좀 나중에 다시 할게요. 전부 다 이게 지금 4분 음표라고 생각하시면 그대로 여러분 우리가 읽게 되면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아버지 가방에. 그런데 제가 지금 알려드릴 때는 이럴 경우에는 아버지가 할 때는 짧게 점을 찍고 스타카토 아시죠? 짧게 가볍게 아버지가 방에. 여기 지금 요걸 또 지우게 되면 방자에 요거를 저는 forward motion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좀 밀어주든지 요렇게 테누토 사인 해주셔도 좋아요. 노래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리듬을 넣어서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를 읽는다, 노래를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읽으셔야, 노래를 그렇게 하셔야 돼요. 같은 8분 음표지만 여러분들이 음을 어느 거는 짧게 하고 어느 거는 길게 해야 된다는 거를 사실은 지휘자님들이 알려드려야 되는데요. 지휘자님들이 시간이 없으셔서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한 대중에는 또 모르셔서 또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요. 여러분들이 찬양대원이면 또 합창단이면은 기본적으로 이러한 게 가사가 만약에 8분 음표나 또 아니야, 이게 지금 4분 음표죠. 그 다음에 8분 음표, 꼬랑지가 붙은 거죠. 8분 음표들이 이렇게 계속 같은 리듬으로 돼 있는 거가 있다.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음을 만들어 줘야 돼요. 계속 하다 보면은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가 되니까요. 그래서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같은 8분 음표와 또는 같은 4분 음표라도 짧은 게 있고 긴 게 있다. 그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거를 적어놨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거는 이제 저희가 옛날에 했던 찬양 가사 중에서 하나 제가 해봤는데요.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시라 라는 가사가 있는데 이럴 때는 알파와 오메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단어를 문장 한 그 문장에서 어디가 가사 그 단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한 문장에 단어 시작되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조금 더 찝어준다. 그러니까 더 액센 좀 밀어준다. 저는 forward motion이라 그러거든요. 제가 그 단어가 잘 생각이 안 나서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요렇게 그러니까 새로이 시작되는 게 만약에 이게 처음이 아니고 다른 가사 중에서 오다가 이게 계속 연결되는 거면 이것도 forward motion을 여러분이 이렇게 해주셔야죠. 알파와 오메가. 이 다시 끌어주는 거 전에 음은 짧게. 만약에 같은 음이다. 4분음표나 8분음표다. 그러면은 그렇게 끊어주셔야지 돼요. 만약에 이 알파와 하고 길게 이게 무슨 2분음표라든지 그렇게 된다면 다른 이야기가 되겠죠? 알파와 오메가 이렇게. 그래도 다시 여러분들이 다시 이거를 좀 밀어주듯이 해야지 됩니다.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시라. 이렇게 읽어야지 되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썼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여기 지금 가서 전하리라 구원의 소식. 제가 지금 가사 읽는데 자음의 변화 소리 들리시죠? 가서 기역을 키읔으로 좀 바꿔서 제가 지금 계속 리뷰를 하는 겁니다. 복습하는 거죠. 이 레슨 1, 2, 3를 모음과 자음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가서 전하리라 구원의 소식. 이 단어에 시작되는 단어들의 처음 그 단어를 여러분들이 forward motion으로 해주십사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같은 리듬일 때에 가사를 어떻게 하는 것과 또 그 다음에 끊는 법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못 갖춘 마디라 그러죠? 저희는 upbeat이라 그러는데 못 갖춘 마디일 때 보통 우리가 피아노나 다른 기악을 할 때는 downbeat, 그 시작되는 음표가 액센트잖아요. 쿵타타, 쿵타타, 쿵. 8분의 6박자는 그렇죠? 1 티타, 2 티타 이렇게 되죠. 1, 2, 3, 4, 5, 6 이렇게 되는 건데 이렇게 되는데 하지만 저희들은 성악은 가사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가사 전달이 돼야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럴 땐 사실은 이게 downbeat가 아니죠. 이게 지금 맨 마지막 여섯, 1, 2, 3, 4, 5, 6 여섯 번째 박자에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다른 분들은 사실은 다 기뻐하라, 다 찬양하라, 오, 놀라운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어떤 지휘자님 분들은 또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음악적으로 가사 전달과 음악의 리듬을 phrase로 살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 pick up하는 시작이 가사가 시작이 다부터 시작하는 거거든요. 너 기뻐하라가 아니고 나 기뻐하라가 아니잖아요. 다잖아요. 시작이 다, 가사에 시작되는 말이 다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우리가 다 기뻐하라, 다 찬양하라, 오 놀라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찬양을 하셔야 된다. 가사 읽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리듬에 맞춰서 하는 방법.
그러면 또 하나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다 잠깐 썼는데요. 할렐루야, 핸델의 메시아 할렐루야 여러분들 아시죠? 많은 지휘자님들이 할렐루야 많이 잘 하세요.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우리가 할렐루야 할렐루야 처음 시작할 때는 괜찮아요. downbeat로 시작하겠지만 그렇지만 중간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할렐루야 나오는 섹션 있죠. 거기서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해서 루에다가 액센트를 하라고 하시는 지휘자님 분들이 여러분들 계시더라고요. 그게 지금 리듬이 제가 요거를 그리게 지우게 되면 악보가 사실은 여기 음표를 안 그렸는데요. 할렐루야가 downbeat입니다. 예, 다음 아직 새로 시작되는 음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다운이기 때문에 여기서 액센트를 줘라 하시는 지휘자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할렐루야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원히도 마찬가지죠. 영원히가 아닙니다. 예, 영원히에서도 원자가 다음 새로 downbeat거든요. 영원히에서 히에다가 액센트를 주시는데 그게 아니라 영에서 액센트를 주시는 겁니다. 영원히, 영원히. 요번에 이제 크리스마스가 많이들, 크리스마스 때 할렐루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여러분들이 요거 부분을 기억해 주시고 만약에 지휘자님이 만약에 할렐루야 그거를 얘기하시면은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지휘자님들께 여쭤보시고 만약에 지휘자님이 뭐 루야에다 액센트 해야 된다 하면 할 수 없죠. 그분이 곡 해석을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제가 알려드리는 것은 할렐루야부터 시작하는 거고 단어에 시작되는 그 어귀 그 단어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forward motion 액센트라고 해도 되고요. 테누토도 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가사 전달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 해서 제가 가사 읽기 레슨 2까지 고집하고 오늘 이 시간까지 왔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세미나에 찬양대원을 찾아가는 제가 세미나를 했는데요. 거기에 찬양대원의 영적 자세와 일단 효과적인 찬양 방법과 복식호흡을 했습니다. 그런데 효과적인 찬양 방법에서 제가 선법과 찬양을 드릴 때 서서 악보를 노래할 때에 서는 자세, 악보 있을 때와 없을 때 자세. 세미나에서는 없을 때 자세는 말씀 안 드렸는데요. 악보 듣는 법, 앉아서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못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너무 길어가지고 스킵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악보 듣는 법, 앉는 자세, 서는 자세를 잠깐 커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악적인 그 music 그 notation, 높은 음표, 낮은 음자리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읽는 거, 그리고 좀 리듬 읽는 거, 악보 읽는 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다음 레슨 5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